그냥 묻어두고 있을 뿐 남자로서 차마 하지 못할 말들이 작은 내 가슴 속에 맴돌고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부르주아 오디오입니다. 휴일날 맞이해서 오늘 또 이렇게 또 작업을 또 시작했고요. 아, 또 모처럼 만에 또 케이팔이 조금 연속적으로 좀 작업이 좀 되고 있습니다. 그 뭐 참 좋은, 어, 그 초창기에 또 작업을 또 너, 엄청 많이 또 작업을 한 이력으로서 또 오늘 또 더 좋은 소리로 또 보답드릴 수가 있어서 정말 좀 매우 좀 좋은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우리 기존에 지금 뭐 찾아주신 회원님께서는 이제 뭐 이렇게 수도권에서 또 오시긴 하셨는데요. 어, 요 앞전에 테슬라를 타고 다니셨대요. 그래서 차를 이번에 이제 전기차에서 일반 차로 이제 넘어오시면서 그 전에 이제 테슬라, 테슬라 타면서 스피커를 뭐 사백만 원을 넘게 작업을 하셨대요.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테슬라가 뭐 좋은 오디오 옵션도 또 있고 그래도 테슬라가 오디오가 그렇게 뭐 나쁘지 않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랬는데 이제 뭐 물론 이제 개인적인 취향이 있어서 뭐 오디오 튜닝을 조금 더 하고자 싶어서 또 하신 것 같고, 어, 보통 스피커 교체를 하는 또 이유들, 스피커를 교체, 디에스피 없이 스피커 교체를 또 해야 되는 또, 또 차량 또, 또 이유가 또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금일은 저희가 항상 주력으로 항상 밀고 있는 백오십만 원 패키지, 센터 스피커 두 개 만들어 놓고 고음 두 개, midwoofer 두 개, 그 다음에 디에스피 하나, 요렇게 이제 가장 동호회에서 많이 나가는 패키지고 가격도 가장 좀 큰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, 그리고 성능, 주, 첫 번째는 성능이겠죠. 성능 자체도 굉장히 좀, 어, 많은 만족도를 크게 올릴 수 있는 그런 패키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뉘앙스를 봐도 뭐 굉장히 소리를 되게, 어, 몰라 드라마틱하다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그런 부분이 좀 조금 어떤, 어떤 분들은 방향 성향, 반대 성향을 좀 갖고 있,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. 근데 오늘 회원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리고 인터뷰에 살짝 또 응해주시기로 또 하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적극적으로 한번 뭐 즉흥적이 아니라 조금 더 그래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처음에 그 테슬라 타실 때 한 삼 년 전이신가요?
네. 그쵸.
이제 삼 년 전에 이제 물론 이제 조금, 조금 더 좋게 하고 싶어서 스피커를 교체를 하셨는데 굉장히 그냥 유명한 업체에도 가셨어요.
예. 네.
어제 예, 이름만 대도 무료 다 알고 있는.
그렇죠. 예.
근데 그때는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 조금 실패 아닌 조금 실패였던 것 같고, 지금 중요한 것은 그때는 사백 얼마나 줬지만 지금은 백오십만 원 패키지 줬을 때 지금 현재 요 우리 케이팔에 듣던 소리보다 지금 만족도가 어느 정도 됩니까?
네.
평점으로 준다면.
지금 <laughs> 그, 그거에 한 칠십 퍼센트밖에 안, 이거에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
어, 감사합니다.
예. 사백을 썼는데, 그때는 지금의 가격 대비 가성비로 치면은, 뭐, 단순히 금액이 내려가서 뿐만 아니라 성능 면에서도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
대부분 소리 사람들의 취향이 조금 여기서 좀 나오는데, 대부분 우리가 아주 상급자 아닌 이상은 뭔가, 뭔가 뒤에, 뒤쪽에서도 넘어오는 입체적인 뭔가 라이브감이 있는 생동감 있는 좀 꽉 차는 소리를 좀 좋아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그것을 큰 틀로 맞춰주고 베이스 띄워주고 그 다음에 보컬을 쏘지 않게끔만 맞춰줘도 굉장히 사람들이 만족도가 제일 높고, 저도 제 꼬맹이 때부터 오디오 할 때 최고로 좀 좋아했던, 그러니까 추구했던 오디오 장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게 돈하고, 마지막으로 우리 회원님께서 처음으로 제가 늘상 말씀하시던 부분을 오셔서 저한테 불만을 대놓았을 때 하셨던 말이 돈하고 성능하고 비례하지 않는다.
음. 그렇죠.
예.
네.
구성이 중요하고, 딱 그 말씀하실 때 아, 이 좀 이렇게 분석을 하실 줄 아시는 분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.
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뭐 딴 노래 들어볼 필요도 없고 여러 해봤지만 뭐 딱 여기까지 딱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항상 테스트 하시는 그 아까 요거 알리 요 노래 들어보고, 그리고 또 스트리밍하고 여러 가지 고음질을 많이 사용하셔서 오늘은 결과치가 더 좋게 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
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얘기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노래 듣고 마무리할게요. 노래 들어볼게요.
나 이제 모든 걸 다 버렸어. 사랑도 너에 대한 어떤 기대도 처음부터 내 욕심이 컸나 봐. 내가 갖지 못할 사랑이었어.
난 변명조차 할 수가 없어. 가슴에 그냥 묻어두고 있을 뿐. 남자로서 차마 하지 못할 말들이 작은 내 가슴 속에 맴돌고 있어. 하루도 변할 날 없는 나의 인생에 너마저 내 곁에 두긴 미안했었어.
마지막으로 뭐 딱 하나만 더 한번 들어볼까요? 네, 지금 노래를 너무 안 들어보고 좀 혹시나 또 안 맞으면 또 다시 오셔야 될까.
네가 잘못될까 봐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하나만, 네, 하나만 네, 이거.
두려웠어.
아이고, 이건 당연히 잘 나올 수밖에 없는 노래인데.
음.
You know I got you.
아우, 소리 미쳤어.
You know that I got you like that.
진짜 좋네, 진짜 좋아요.
Ain't nobody gonna have your back like the way I do. Love it, just say you do. You know you got me. Everything you do, everything you did, everything I wish I was with makes me feel alright.
너무 선하네요.
I'm just saying so.
이 베이스가 이제 전체적으로 앞에서 꽝!
I really like it. Nothing in the world can make me feel the way you do the things you do. I really like it.
노래가 멋있으니까.
Nothing in the world can make me feel the way you do the things you do. I love you and me, dancing in the moonlight, nobody can see.
아, 됐습니다.
It's just you and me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I love you and me.